지난 십 년의 명성을 넘어 백 년을 이어갈 새로운 신화. 애터미 더페임 스킨케어 시스템. 신소재와 특허 기술이 만든 새로운 차원의 피부 과학. 더 촘촘하게, 더 깊이 있게. 과학으로 완성된 탄탄한 아름다움. 사 대 특허 기술. 고순도 정제 기술. 후레쉬 바이오 기술. 미세 발효 기술. 다중 액정 캡슐 기술. 삼 대 보습 신소재. 판테놀. 채움 보습. 오중 히알루론산. 멀티 보습. 세라마이드. 장벽 보습. 액티브 오일 캡슐화 신기술. 아르간 커넬, 시어버터, 스쿠알란을 초미세 캡슐로 눈에 띄게 촉촉하고 맑아지는 피부. 더페임. 다섯 가지 스텝. 토너 수분 진정. 아이크림 주름 영양 케어. 에센스 고농축 영양. 로션 유수분 밸런스. 영양크림 미백 수분 잠금. 더 빠르게, 더 깊게. 시간을 다스리는 스킨케어의 정점. 애터미 더페임.